안녕하세요. 날마다 말씀 한 스푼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네, 주의 은택으로 관 씌우시니. 시편 육십오 편 십일에서 십삼 절 말씀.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길이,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시대의 어려움은 어느 때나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인 삶도 동일합니다. 주의 은택으로 왕관을 썼다고 해서 어려움과 환난을 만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함 받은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주께서 주신 은택으로 왕관을 쓰게 되었다는 사실을 붙잡고 감사합니다. 택한 백성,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면서 살아갑니다. 아직 주의 은혜를 모르는 백성에게 왕관이 씌워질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그는 다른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는 생명의 줄기가 됩니다. 그를 통해 생명의 강이 끊임없이 흐르고 기쁨이 넘치며 많은 이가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며 영화롭게 하신 백성, 즉 주의 은혜로 왕관을 씌워주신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가나안에서의 삶은 고통이 없는 삶이 아니라 네가 밟는 땅은 모두가 다 네 땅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주의 은택으로 왕관을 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상황, 어떤 길을 걸어간다 해도 하나님의 나라가 나와 내가 머물러 있는 곳에서 이루어짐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믿음을 소유한 우리가 가는 길에 언제나 주의 기름방울이 떨어지게 하십니다. 우리로 인하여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공동체에도 기름이 떨어지고 기쁨으로 띠를 띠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하여 모두가 즐거이 외치며 노래하게 하십시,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와 찬송은 환경에 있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인하여 왕관을 쓰게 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합니다. 기뻐합니다. 찬송합니다. 아멘.